안녕하세요 여러분, 차차입니다. 저는 자동차로 돈을 버는 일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제가 안전용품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전동으로 이동되는 이동수단이 굉장히 빠른 발전을 이루고 있거든요. 한 달 사이에도 굉장히 많은 수십 군, 수백 군의 제품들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안전용품은 선택이 아닌 필수로 따라오게 되는데요. 헬멧만큼은 반드시 꼭 착용하고 운영하는 걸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자신의 안전과 타인의 행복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꼭 착용하시고 운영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자, 예전에는 안전용품 중에 헬멧이 그냥 단순하게 나의 머리와 안전을 보호하기 위함의 어떤 목적과 수단이었다라고 하면, 최근에는 디자인과 기능성을 탑재해서 굉장히 다양한 헬멧들이 나오고 있고 이 시장이 굉장히 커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헬멧, 기능성 헬멧 등이 출시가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기존에 제가 이 따우전드 챕터 3 이 모델을 굉장히 몇 개월 동안 잘 사용하고 있었고, 최근 들어 여태까지도 이 모델만 쓰고 제가 대리운전 업무에 임했거든요. 이게 제가 간단하게 장점으로 말씀드리면, 기본적으로 자, 버클이 이게 굉장히 좋아요. 자석형으로 돼 있어, 마그네틱이라고 하죠. 자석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착 착용하면 절대로 빠지지 않습니다. 풀을 때도 한 손으로 만져가지고 탁 풀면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빠지거든요. 두 번째로는 이 조그 다이얼을 이용해가지고 머리를 조임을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어요. 뒤에서 이렇게 조였다 풀렸다 하는 거거든요. 이 헬멧의 사이즈는 크게 세 종류가 있는데요. S 사이즈 small, M 사이즈 미디움, 그 다음에 이제 라지 사이즈 L, 이렇게 세 가지 군으로 나눠집니다. 본인의 두상 사이즈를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보면 후방에 LED가 있거든요. 이 LED가 굉장히 유용한 게 뭐냐면 이렇게 마그네틱으로 되어 있어서 자석형이라 붙였다 뗐다 할 수가 있거든요. 보이는 것처럼 평상시에는 그냥 운영을 하다가 주머니 넣었다가 야간이나 라이딩 할 때는 얘를 그냥 착 장착하면 자동으로 켜져요. 자동 스위치 역할을 하는 마그네틱 스위치가 안에 내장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제 끌 때는 이렇게 빼가지고 요 버튼 위에 버튼이 있어요. 스위치를 꾹 누르게 되면 얘가 자동으로 이렇게 꺼지거든요. 주머니 넣었다가 필요에 따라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냥 이렇게 꽂아놓으면 배터리가 방전되기 때문에 반드시 쓰지 않을 때는 이렇게 빼서 보관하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예전에 나왔던 모델이라 몇 년 동안 굉장히 사랑을 받았거든요. 전동기에서는 이게 진짜 굉장히 많이 팔리고 많이 알려져 있고 자전거 브롬톤하고 굉장히 많이 어울린다고 해서 진짜 많이 팔렸거든요. 근데 전동기에서는 이게 많이 알려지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도 많이 물어봐가지고 헬멧을 뭘 쓰는 건지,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시간 가졌고요. 그리고 제가 똑같은 모델의 다른 색상 최근에 출시됐거든요. 화이트인데 이게 약간 이게 시멘트 화이트 계열이라고 표현하면 맞을 것 같거든요. 기존에는 얘가 이제 골드 색상이 있었는데 지금 이 앞에 라인이 이렇게 회색으로 변경되어서 처리되었거든요. 그래서 요게 지금 요번에 신형으로 새 색상이 출시돼서 이거를 제가 컬렉터를 모으는 걸 알고 구독자분이 글쎄 풀 박스 새 제품을 저희 집으로 선물로 보내셨어요. 본인 구매하시면서 차차님도 하나 쓰시라고 새로 나왔다고 저한테 보내주셨더라고요. 제가 갖고 싶은 거 어떻게 알고, 아무튼 구독자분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안전하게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이 정말 제가 보기에는 국내에서 정식적으로 유통되는 제품 중에는 진짜 top tier number one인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얘가 사용자의 취향에 따라서 이 앞에 캡을 색상을 바꿀 수 있거든요. 얘 캡 같은 경우에 이거는 이렇게 호피 색상이고 얘는 이렇게 화이트 계열의 약간 시멘트 색상이잖아요. 얘가 형광색, 블랙, 화이트, 골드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얘 옵션을 파츠를 추가를 하면 분위기에 따라서 얘를 연출을 새롭게 할 수 있어서 얘를 바꾸기만 하면 되거든요. 일자 드라이버로 두 개 풀고, 여기 보면 일자 형식이거든요. 요를 풀고 얘를 꺼내낸 다음에 캡만 변경해서 이 디자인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순정으로 하나 제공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파츠는 옵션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인 구성품은 간단하게 좀 설명드리면, 이게 자전거나 아니면은 뒤에 이제 후방 시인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마그네틱 요게 하나가 더 추가돼서 나와요. 요거를 뒤에 이제 봉이나 아니면 자전거 뒤쪽에 꽂아가지고 얘가 마그네틱이니까 이렇게 사용을 할 때 편리하게 쓸 수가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자석 대 자석 방식이라서 자동으로 스위치가 이렇게 켜지는 방식입니다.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끌 때는 빼서 다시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끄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도 켜져 있는 상태에서도 이렇게 전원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꺼집니다. 대신에 보관하실 때는 꼭 이렇게 빼서 보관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왜냐면 스위치가 계속 동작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배터리가 방전돼 버리거든요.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꼭 보관하실 때는 빼서 쓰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대신에 이게 가격이 좀 사악해요. 그만큼 사악한 이유가 디자인이 너무 특출나고 예쁘고, 이렇게 예쁘고, 그 다음에 기능, 여러가지 기능들이 탑재돼서 이 안에 이게 MIPS 기능이라고 해가지고요. 헬멧에 타격이 딱 가해졌을 때 얘가 헬멧이 이렇게 빙그르르 내피가 돌아가거든요. 이런 식으로 안에가. 왜 그러냐면 사용자의 두상과 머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져 있는 특화 기술이기 때문에 얘가 정말로 기능성으로는 진짜 어반 헬멧 중에는 100점 만점에 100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헬멧을 선택하게 되어서 여태까지 잘 쓰게 되었는데 추가적으로 요걸 하나 더 얻게 되어서 앞으로는 기분과 어떤 느낌에 따라서 얘를 썼다가 또 얘를 썼다가 한번 해보려고요. 저한테 개인적으로 어울리는 색상이 어떤 건가요? 저는 화이트 티를 입었을 때는 연출을 이렇게 화이트로 하고요. 그 다음에 검은색이나 어두운 계열의 티를 입었을 경우에는 이렇게 네이비 색상으로 이렇게 착용하거든요. 그리고 반드시 선택할 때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사이즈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 종류, S small, medium M, 그 다음에 라지 사이즈 L 이렇게 세 가지 타입이기 때문에 꼭 헬멧의 두상의 둘레를 꼭 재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나는 라지지 하고 라지 샀다가 이게 헐렁헐렁 거려가지고 실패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본인의 두상의 둘레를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매장이 수도권에 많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가까운 매장을 한번 검색해서 따우전드 검색하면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걸 검색해서 직접 써보시고 사는 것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헬멧을 살 때 보통 무조건 써보고 사거든요. 왜냐면 이게 헬멧 제조사에 따라서 아시안 핏하고 아메리칸 핏 두 가지로 나눠지기 때문에 이게 사이즈가 내가 L이라고 하더라도 쓰면 큰 경우가 있어요. 제가 L이거든요. 근데 얘는 이상하게 M이 저한테 딱 맞거든요. 헬멧을 썼을 때 앞뒤로 두상이 흔들리지 않게 딱 조정해서 딱 맞아야 됩니다. 이게 헬멧의 기본적인 사용 요건이고, 요 앞에 캡은 이렇게 아래까지 내려올 수 있도록 이렇게 딱 내리는 게 좋고요. 자, 그리고 이 헬멧 같은 경우에는 일단 장점이 뭐냐면 저는 야간에 대리운전 업무를 하잖아요. 제가 예전에는 그냥 일반적인 헬멧을 썼을 때는 대리운전 업무에서 운전대를 잡았을 때 헬멧을 꼭 벗고 운영을 했거든요. 운전을 하거나. 근데 이 헬멧이 너무나 이쁘고 일반 모자처럼 나왔기 때문에 그냥 운전 장거리는 물론 무조건 벗고 하는데 중거리 3, 40분 이내의 거리라든지 아니면 단거리 1, 20분 이내에 이런 단거리 운행을 할 경우에는 그냥 쓰고 그냥 운전합니다. 벗는 것 자체도 그냥 제가 보기에는 뭐 귀찮은 것도 있지만 그냥 이렇게 예쁘기 때문에 모자 쓴 것처럼 예쁘기 때문에 손님이나 상대방으로 하여금 거부감이 정말로 덜 느낄 정도로, 답답함이 덜 느낄 정도로 시원시원하게 생겨서 그래서 제가 선택하게 되었던 큰 이유라고 볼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이 헬멧에 대해서 제가 정말 많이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을 마련했고요. 이제는 안 물어보시겠죠? 이 제품이 따우전드 챕터 3라는 모델입니다. 금액이 약간 좀 사악하긴 하지만 디자인과 기능성이 워낙 좋기 때문에 한번 선택하면 오래도록 질리지 않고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캡을 추가적으로 구매해서 기분에 따라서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조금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디자인 기능성, 앞에 보면 요걸로 사이즈를 조절하고, 그 다음에 이 버클이 자석식 마그네틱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쉽게 장착했다가 쉽게 풀 수 있고, 그 다음에 뒤에 보면 이렇게 후방 LED가 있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서 자석 타입이라 붙이면 자동으로 불이 들어오고, 필요 없으면 이렇게 끄면 되고, 자전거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옵션으로 이렇게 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얘를 껴서 자전거 뒤쪽에다가 장착을 해서 후방 시인성을 확보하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얘도 별매로 추가적으로도 판매하는데 기본으로 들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저 같은 경우에 두 개니까 하나는 뒤쪽에 자전거나 본체 뒤쪽에, 하나는 헬멧 쪽에 이렇게 장착해서 이렇게 시인성을 확보할 때 사용하고 있다는 점 참고적으로 아시면 될 것 같고요. 헬멧 선택하는 거 진짜 어렵죠. 제가 살 때마다 리뷰해 드리는데, 저 같은 경우 헬멧 살 때 기본적으로 보는 게 일단 디자인이 1번이고요. 2번은 기능성, 안정성이 확보되어 있는지 이걸 무조건 봅니다. 이게 통과되어 있지 않고 일반 저렴한 중국산 이런 거나 아니면은 이런 안정성이 통과되어 있지 않은 제품은 아예 제가 추천도 안 할 뿐더러 구매 자체도 안 합니다. 왜냐하면 언제 어느 순간에 중요한 순간에 제가 사고가 발생돼서 나를 지켜줘야 되는데 안정성이 이렇게 보장되어 있지 않은 헬멧을 구매함으로써 괜히 또 어려움에 닥칠 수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선택하게 되었고, 국내에서 이게 해외 제품이지만 국내 유통사에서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AS나 이런 것도 국내에서 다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자전거 이용하시거나 킥보드 이용자분들은 여기 뒤에가 빠지거든요. 그래서 여기 핸들에다 묶고 이렇게 자물쇠나 고리로 딱 묶어 놓으면 빠지지도 않고 거치하기도 편하고, 대기하실 때는 이렇게 핸들바에다가 넣어놓고 그냥 이렇게 대롱대롱 묶어 놓으면 편하다는 점 참고적으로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헬멧 한번 소개시켜드리는 시간 가졌는데요. 제가 이 헬멧을 구매하라고 권장하는 건 아니고요. 요즘 들어서 정말 안전용품 굉장히 소홀히 하시는 분들 많아요. 특히나 전동 킥보드나 휠 이용하시면서 야간에 업무하시는 분들 헬멧 아직까지도 안 착용하시는 분들이 정말로 많아서 안타깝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꼭 자신의 이 고가의 브랜드 헬멧이나 그런 건 아니더라도 안정성이 확보된, 그 다음에 기능성이 확보된 이런 헬멧을 꼭 착용하셔가지고 본인의 안전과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라도 반드시 꼭 착용하시고 운행에 임했으면 좋겠다는 마음가짐에 오늘 이 헬멧을 리뷰하게 되었고요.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제가 최근에 어저께부터 시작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대리운전 업무로 랜덤으로 막 돌아다니잖아요. 손님들한테 추천받아서, 아, 우리 동네 왔을 때, 아, 우리 동네 오면 꼭 먹어봐야 될 거 추천받아서 먹거리를 또 소개시켜 드리는 것도 컨텐츠를 추가해서 재밌는 거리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도움이 되신 분들 계시다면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영상을 항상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